일본에서 가짜뉴스를 대응하는 방법. 여러분, 요즘 누가 어쨌더라, 뭐가 어떻게 됐다더라 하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가짜뉴스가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언론에서도 가짜뉴스에 대해 많이 다루는 만큼 가짜뉴스가 화제거리의 중심에 있어요. 일본 정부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 퍼지고 있는 가짜뉴스에 대응하기 위해 일본에서 사업하고 있는 IT기업에 법인 등기를 요청한다고 하는데요. 법인 등기를 요청하는 이유는 인터넷상에 퍼지고 있는 악의적이고도 나쁜 가짜뉴스와 비방뉴스의 확산을 방지하고 가짜뉴스를 올린 사람의 정보 공개 청구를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만약 법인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기업은 가짜뉴스를 퍼뜨린 사람의 정보를 공개하기 위해서 외국에 있는 본사에 서류를 보내서 대응하는 등 번거로움이 많다고 하는데 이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서가 제일 큰 이유예요. 하지만 기업에서 나는 법인 등기를 하지 않겠다 할 수도 있는데 일본은 이를 방지하고자 법인 등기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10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리고 있다고도 하네요. 하지만 일부 기업들은 세금 증가를 우려해서 법인 등기를 하지 않겠다고 하며 쏙쏙 빠져나갔지만 일본 국세청은 법인 등기에 따른 세금 부담은 없다는 해석을 내놓아서 그마저도 전부 법인 등기하도록 지시했다고 해요. 요즘 한국 축구나 정치 관련한 가짜뉴스가 한국에도 판을 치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정책을 시행해서 가짜뉴스를 모두 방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